네, 안녕하세요. 스캇입니다. 저는 오늘 텐트 리뷰를 하려고 잠시 나왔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랩 라톡 마운틴 신형입니다. 이벤트 원단이 아닌 퍼텍스 쉴드 원단으로 바뀐 21년형이죠. 21년 신형 제품이고요. 한번 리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패킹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햇빛이 은은하게 들어와서 좀 더 뭔가 이뻐 보입니다. 일단 라톡 마운틴 신형 같은 경우는 기존 라톡 마운틴과 다르게 라톡 마운틴 2, 라톡 마운틴 3처럼 크기로 구분되어 있지 않고 하나의 형태의 라톡 마운틴으로만 지금 제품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특징적인 거, 그래서 이제 2나 3로 구분했을 때는 크기로 구분했었는데 지금은 라톡 마운틴 2 크기로 하나의 형태로 나오기 때문에 이제 구매를 하실 때 좀 혼동이 있으실 것 같아요. 저도 약간 그 부분이 헷갈렸는데 지금은 신형은 라톡 마운틴으로 하나로만 나오고 있다, 하나의 크기로만 나오고 있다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좀 기존 모델과 특징적으로 다른 거는 예전 모델 같은 경우 이벤트 원단을 사용을 했는데 지금 신형 같은 경우는 퍼텍스 쉴드 에어라는 원단으로 변경이 됐어요. 그래서 이게 제가 알기로 조금 더 고급 원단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뭐 결로의 부분이나 그 다음에 뭐 방풍 같은 경우 조금 더 보완해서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존 제품을 사용해 보진 않아서 어떤 게 더 좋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아무래도 신형 제품이 나오면서 그 전 모델의 단점을 좀 보완하지 않았을까 추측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일단 구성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폴이 있고요. 이렇게 텐트 스킨이 있습니다. DAC 폴대로 지금 되어 있고요. 아무래도 내구성이 조금 보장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폴대 두 개랑 ridge pole 하나, 총 3개로 이렇게 해서 총 3개로 구성되어 있고, 그 다음에 팩이 있습니다. 팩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3개 해서 기존보다 하나가 더 추가된 13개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이 ridge pole이랑 이 팩이 하나가 더 추가됨으로써 좀 약간 무게가 달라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킨을 펼쳐보겠습니다. 근데 아마 동계시 사용하는 제품이다 보니까 이 제품을 만약에 산이나 좀 바다나 이런 쪽에서 바람에 취약한 부분에서 곳에서 사용한다고 하시면 양쪽 끝에 보시면 이렇게 팩을 지탱할 수 있는 고리들이 나오는데요. 여기다가 먼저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해줘서 바람에 날아가지 않도록 고정을 해주시는 게 일단 중요합니다. 근데 굉장히 중요한 게, 제가 얼마 전에 선자령 리뷰를 하기도 했지만, 선자령 백패킹 영상을 올리기도 했지만, 바람이 진짜 굉장히 많이 붑니다. 산이나 바다 같은 데 가셨을 땐 영상에서는 굉장히 평온하게 보여요. 하지만 실제로 백패킹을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고요함 속에 엄청난 바람이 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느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기본적으로 팩을 미리 박아 주셔서 스킨을 고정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는 폴을 결속하는 건데요. 폴의 이 스트링이 굉장히 탄성이 좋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아구만 살짝 맞춰놔도 이렇게 바로 폴이 체결이 됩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상단 ridge pole이 추가되어 있는 거, 그래서 총 폴은 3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많은 동계형 텐트들이 있긴 하지만 이 제품의 좀 특이한 점은 폴을 체결하는 방식이 이렇게 이너 폴 방식입니다. 그래서 폴을 안에서 체결해주는 방식이라서 폴 컵이 따로 있지 않고 안쪽에 폴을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면 텐트가 자립하는 구조입니다. 그러면은 좀 안쪽에 들어가서 내부적인 구조를 좀 더 디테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이 폴을 넣을 수 있는 구멍이라기보다는 여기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는 모서리 부분이 있는데, 이게 양면에 총 4개가 돼 있어서 이쪽에다가 폴을 지탱을 시키고 위에 보시면 벨크로가 있죠. 이 벨크로를 이용해서 폴을 고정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벨크로는 지금 두 개가 돼 있어요. 하나 먼저 짧은 걸로 이렇게 고정하신 후에 큰 걸로 이렇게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 텐트 안이라서 좀 덥습니다. 그래서 일단 가운데 거를 좀 체결을 해서 고정을 좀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안쪽에서 고정을 할 수가 있어서 실제 산이나 바람이 많이 부는 데 갔을 때 그 추위에 견딜 수 있게 조금 더 편하게 텐트를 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은 후크나 아니면 어떤 클립 같은 거에 비해서는 사실 불편한 건 사실이에요. 근데 저는 이 방식이 밖에서 추위에 떠는 것보다는 훨씬 더 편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보시면 여기 지퍼를 연결하는 곳이 있는데요. 이쪽 안쪽으로, 아이고, 이걸 미리 연결을 하고 들어갔어야 되는데 지금 순서가 잘못돼서 잘 안 들어가네요. 됐다. 이 안쪽이 텐션이 있다 보니까 미리 연결을 해주시고 들어갔어야 되는데 제가 이 부분을 누락했네요. 일단 텐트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약간 해가 좀 비치는데요. 살짝 해가 들어오는 거가 보이시죠? 원단이 퍼텍스 쉴드로 바뀌면서 이런 채광의 느낌이 조금 전 모델에 비해서 더 빛이 좀 잘 들어오는 걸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seam sealing이 잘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이 부분이 그러면은 단단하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덧댐으로 처리가 되어 있어서 아직까지는 사용이 괜찮긴 한데, 저 부분 같은 경우는 실제로 찢어진, 바람이 많이 불어서 찢어진다던가 폴이 뚫고 나가는 경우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호상사에서 그 AS 수리비를 주면은 그걸 덧댐을 해주신다고, AS를 해주신다고 하는데, 아직 저는 일단 이대로 사용해 보겠습니다. 근데 보니까 인터넷에 보면 그 슈그라고 하죠. 그 슈그를 이용해서 자가 수리, 자가 키트 수리를 하시는 분도 있는 것 같아요. 그 텐트 그 AS 스티커를 붙이고 그 다음에 슈그를 바르셔서 이렇게 사용하시는 분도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내부는 양 사이드, 전면부의 양 사이드에 이렇게 주머니가 있어서 간단한 용품들을 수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랜턴 후크는 따로 있진 않는데 이런 식으로 벨크로가 있어서 저는 여기다가 랜턴을 연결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특징으로는 이 창이 하나 지금 나와져 있어요. 여기는 전면부 문이면 이 후면부에 창이 나져 있는데 이게 이제 ventilation 역할을 합니다. 기존의 구형 같은 경우는 동그랗게 여기다가 그 돼지꼬리처럼 그 동그란 원 형태가 있어서 거기를 ventil 부분으로 닫고 이용하고 했었는데 지금은 창 형태로 변경이 됐고요. 이렇게 메쉬 부분으로 하나가 돼 있어서 여름철 같은 경우는 이거 열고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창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환기를 위해서 그 메쉬만 열어놓고 이런 식으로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외부로 좀 나와 봤습니다. 가이라인은 이렇게 전면부에 하나, 두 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후면부에도 이런 식으로 두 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이라인을 통해서 바람이 많이 불 때 폴을 잡아줄 수 있는 기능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특징적으로 양 끝에 이런 식으로 옆 측면부에 가이라인이 하나 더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 용도는 뭐냐면 지금 보시는 거와 같이 이 전면부 같은 경우는, 전면부나 후면부 같은 경우는 바람의 면적이, 닿는 면적이 좀 작지만 후면부는 거의 한 판으로 닿기 때문에 여기 바람을 닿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펄럭펄럭 이겠죠. 그 부분을 이쪽 측면부 가이라인을 통해서 하단에 고정을 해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텐션이 생깁니다. 이 텐션이 생기는 게 왜 중요하냐면, 이 텐션을 통하면 바람이 펄럭임도 덜 할 뿐만 아니라 바람이 이 살아나는 각을 통해서 타고 올라가겠죠. 그러면서 바람에 조금 더 영향을 덜 받을 수 있게 세팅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겨울철에는 바람이 안 불면 사실 가이라인을 좀 귀찮아 하시는 분들 많긴 하는데, 안 하시는 분도 많긴 하지만 가급적이면 가이라인을 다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겨울철, 여름철 상관없이 가이라인을 해주시면 모양도 사실 더 이쁠 뿐만 아니라 바람에도 더 강하게 버틸 수가 있기 때문에 해주시는 거를 가급적이면 추천을 드리고, 왜냐면 이게 안 하게 되면은 바람이 흔들리게 되면 이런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이런 폴컵 같은 게 견디지 못해서 찢어지는 경우도 생길 수도 있고 하니까 해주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아까 미처 못 보여드렸는데 여기 후면 쪽에도 가이라인이 하나 더 추가가 돼 있죠. 그래서 이쪽에서 연결을 해서 텐션을 유지를 해주게 되면 이쪽도 이렇게 텐션이 살겠죠. 그러면서 바람에 좀 더 견고하게 버틸 수 있는 각을 형성해 줍니다. 그 다음에 아까 하단 부분에 이쪽 구멍이 있어요. 보이시죠? 저 사이드 반대편도 있긴 한데 이쪽에도 고정을 해줘, 가이라인이 어렵다 하시면 이쪽에 이렇게 고정을 해주셔도 되고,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절벽이나 이쪽에 로프를 연결해서 안전장치를 더 추가를 한다고는 하는데, 저같이 일반 백패킹을 즐기시는 분이라면 거의 사용하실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길이는 225cm 정도 되고요. 이 높이는 110cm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폭은 130cm 정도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텐트 한번 다 살펴봤는데요. 아우, 말을 많이 했더니 목이 마르네요. 그래서 일단 이 텐트에, 일단 제가 이 텐트를 구매하게 된 계기는 동계시에 제가 더블 월 텐트를 사용을 해봤었어요. 작년까지만 해도 알락2 제품을 사용을 했는데, 일단 알락2는 거의 그 footprint 포함해서 한 3.8kg인가 거의 4kg가 4kg까지는 아니죠. 그래서 3.5kg, 3kg 중반 정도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무게가 무겁습니다. 사실 1kg를 줄이려고 많은 backpacker 분들이 노력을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그런 무게감이 일단 1차적으로 좀 걱정이었고, 그다음에 2차적으로는 그 더블 월 텐트를 쓰다 보면 바람이 펄럭임이라던가 추위에 조금 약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조금 추웠습니다. 그래서 일단 모든 텐트를 말씀드리는 건 좀 그렇고, 그냥 알락 제품만 제가 사용했을 때 비교를 해보면, 알락 제품 물론 되게 안정감이 있어요. 바람이 많이 불어도, 그 다음에 추워도 공기는 뭐 그 날씨가 추워서 어쩔 수는 없지만 뭐 눈보라가 쳐도 그 single wall, double wall 텐트의 구조상 한 번 더 막아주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감도 있었고, 그 다음에 공기층 같은 경우도 나름대로의 그런 보온성을 유지를 해줬었는데, 어쩔 수 없는 거는 더블 월 텐트이다 보니까 그 이너 텐트가 있으면 또 여기 하나 그 아웃 플라이를 씌워주는 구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공기의 순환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결로에 대해서는 조금 싱글 월 텐트보다는 더 강한 면이 있지만, 결국 공기의 순환이라고 하는 거는 그 외부와 내부의 그 온도 차이를 줄여주면서 결로를 잡아주는 건데, 순환하게 되면 결국은 외부의 공기가 유입될 수밖에 없으니까 추워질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싱글 월 텐트 같은 경우는 안에 있는 공기를 잡아줍니다. 순환보다는 잡아주는 거에 초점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따뜻해요, 더. 그렇기 때문에 결로가 더 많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하지만 이 이벤트 원단이나 지금 제가 사용하는 뭐 퍼텍스 실드 원단 같은 경우는 그런 결로가 생겼을 때의 그 결로를 이 텐트의 원단이 먹어줌으로써 결로를 잡아주고 결로를 좀 최소화를 시킬 수 있게끔 만들어지기 때문에 원단 자체가 너무 비싸긴 해요. 그래서 가격이 사실은 다른 텐트에 비해서 많이 나가는 거거든요. 근데 한번 써보니까 확실히 따뜻하고 바람에도 굉장히 강하고, 그 다음에 뭐 결로가 심하다고는 라는 편견은 있지만, 뭐 아직까지는 제가 느끼기로는 결국은 뭐 더블 월 텐트 써도 결로 이건 어쩔 수가 없거든요. 특히나 겨울에는 더 심한데, 겨울에 뭐 결로를 아예 안 날 수 있으면은 뭐 그 텐트를 쓰긴 쓰겠지만, 어쨌든 더블 월을 쓰든 싱글 월을 쓰든 결로에 대해서는 둘 다 발생하는 그런 현상이기 때문에 저는 어차피 생길 거면 좀 더 따뜻하고 좀 더 가볍고 좀 더 안정적인 걸 사용하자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텐트를 구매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뭐 장점만 있냐? 그렇지는 또 않죠. 모든 항상 절대적인 거나 완벽한 건 없어요. 자기가 선택하기 나름인데, 이 텐트의 단점, 일단 뭐 가격이 사악합니다. 가격이 제가 110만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 인터넷 상으로 보니까 120만원 후반대에 거래가 되고 있더라고요. 그 해외에서 배송하는 걸로 해서요. 그러면은 좀 사실 텐트 치고는 가벼운 가격이 아니죠. 그래서 좀 비싼 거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아까 전에 여기 폴을 이쪽 모서리 부분에 체결을 같이 하잖아요. 이 부분이 어찌됐건 결국은 안에서 지탱을 하다 보니까 뭐 텐션을 줘서 아무리 여기다가 덧대 놓고 좀 안정적으로 설치를 해놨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여기 힘을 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이 찢어질 수 있다라는 위험성이 있죠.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수리를 해야 된다 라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결로에 좀 비교적 취약하다고 해야 되겠죠. 비교적 취약한 점, 뭐 그런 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초반에도 설명드렸던 것처럼 단점보다는 장점에 제가 더 굉장히 매력을 느꼈었는데요. 장점으로는 일단 인폴 방식이라서 추위와 바람에 내 몸을 숨겨서 이 텐트를 체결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가볍습니다. 가볍고 싱글 월, 세 번째로는 싱글 월 텐트임에도 불구하고 결로에 조금 더 <clears throat> 보완이 되어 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저는 이 텐트가 굉장히 이쁩니다. 색상도 굉장히 이쁠 뿐더러 그 원단도 되게 부드러워요, 생각보다. 그래서 이런 바스락바스락 소리보다는 조금 약간 옷 같은 느낌이 좀 들어서 굉장히 이쁘고 또 원단 자체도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이런 장점이 있어서 이 제품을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올해 겨울에 약간 뭐 전투적이라고 하더라고요. 보통 뭐 전투용으로 아주 사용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거의 리뷰를 다 끝마쳤는데 제가 또 뭐 놓친 게 없나 좀 생각을 해봤더니 또 그런 부분을 우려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게 폴리 재질처럼 물방울을 튕겨내는 그런 재질은 아니다 보니까 뭐 기본적으로 뭐 가벼운 뭐 소나기나 뭐 비 같은 경우는 당연히 튕겨나긴 하겠죠. 하지만 그 폴리처럼 아예 물을 방수라고 해야 되나요? 그렇게 해서 튕겨내는 그런 원단이기보다는 어쨌든 물을 흡수하고 좀 머금고 있는 원단이기 때문에 약간 뭐 비에 좀 취약하지 않냐, 내수압이 좀 약하지 않냐, 이런 우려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긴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완벽한 텐트는 없어요. 그래서 물론 비가 오면 제품의 그 텐트 안에서 비를 피해야 되고 좀 숨기도 해야겠지만, 일단 동계시에 사용할 거기 때문에 비에 대한 걱정보다는 추위 걱정과 추위를 조금 더 어떻게 피할 수 있는가에 사용에 초점을 둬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비가 뭐 여름처럼 그렇게 막 오지 않기 때문에 그런 날씨를 좀 보고 가야겠죠. 비가 너무 많이 오면 피해야겠고, 비보다는 눈? 네, 더 많이 올 거고, 눈은 얼면, 눈이 오는 날 얼마 얼었지 이렇게 막 그 정도로 침투를 하거나 그 정도로 그렇게 약하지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여름에 뭐 장마철에 사용한다 하면은 문제가 되긴 하겠죠. 근데 저도 이제 텐트를 항상 사면서 지금 백패킹 텐트가 3개가 있는데 하나로만 사용을 해야지라고 시작해서 처음에 안락을 구매를 했었는데, 이게 사용을 하다 보니까 계절의 특성상 텐트가 있어야 되지 하나로 하기에는 약간 욕심이에요, 사실. 뭐 물론 사용한다고 한다면 무조건 사용할 수는 있긴 하겠지만, 사실은 <clears throat> 여러 형태와 여러 장단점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 계절의 상황에 따라서 제품을 사용하고 그 다음에 선택을 하는 게 맞지, 뭐 하나의 제품을 딱 가지고 가서 이게 단점은 이러니까 이 날씨에는 못 쓰지 않습니까? 이렇게 했을 때는 사실 뭐 그건 맞는 말이기 때문에 뭐 반박할 여지가 크게 없긴 해요. 하지만 뭐 축구도 그렇고 농구도 그렇고 롤 게임도 그렇고 각 캐릭터마다 특징이 있듯이 텐트도 다 각 그 텐트마다 다 특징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특징에 맞게 내가 어떤 특징에 조금 더 초점을 두고서 텐트를 사용하시고 구매를 하신다고 한다면은 조금 단점보다는 장점에 초점을 맞춰 사용하시면 그 단점도 좀 보완될 뿐더러 그 다음 좀 더 효과적으로, 그 다음에 좀 더 편하게 백패킹을 하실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완벽한 제품은 없기 때문에 제품을 구매할 때 먼저 고려해야 될 거는 단점적인 부분보다 내가 이 제품의 장점을 통해서 어떻게 사용을 해야지 라고에 대한 생각이 명확하다면 제품을 구매를 하실 때 조금 더 쉽게 구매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해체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라톡 마운틴 신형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이 영상이 도움이 좀 되셨다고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스카캠핑의 스카시였습니다. 감사합니다.